천구백칠십칠 년생의 일반적인 특징을 보게 되면요, 사회적인 성격이 좀 강합니다. 그래서 리더로서 두각을 나타내고 직업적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로운 것을 더 배우고 성장하는 데 강한 욕구를 가지고 있고요. 부드럽고 친화적인 성격으로 신뢰를 얻고 폭넓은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특히 어려운 상황에서도 대인관계를 잘 유지하도록 노력을 합니다. 또한 맡은 일에 대한 책임감이 강하면서 주어진 과제를 완벽히 수행하려는 경향이 있고 스스로 동기를 부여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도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생들이 주의할 점은 지나친 책임감과 과로로 인해서 건강을 해칠 수가 있으니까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열정에 휩쓸려서 감정적으로 행동하기보다는 냉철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너무 많은 일에 손을 대거나 욕심을 부리면 도리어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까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이천이십오 년에 사용하셔야 됩니다. 전반적으로 천구백칠십칠 년생은 따뜻하고 열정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면서 도전과 성취를 중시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뱀띠, 이 정사생은요, 늘 열정적이고 추진력 있는 사람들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고민도 많으셨을 건데요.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이고요. 같은 사화의 기운을 가진 정사생들에게는 특별한 해가 될 겁니다. 과연 어떤 변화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뭐 금전운은 어떻고 건강운은 어떨까요? 이 모든 걸 지금 설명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천천히 좀 보시고요. 오늘은 일월부터 십이월까지의 뱀띠의 월별 운세를 상세히 살펴보고 특히 금전운과 인간관계에서 대박을 터뜨릴 비법까지 안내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이천이십오 년은 을목과 사화의 기운이 여러분의 잠재력을 두 배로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준비되셨죠? 자, 그럼 부자의곳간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정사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해를 준비하면서 여러분의 운명을 함께 열어보려고 합니다. 과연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어떤 해가 될까요? 뱀띠가요, 뱀의 해를 만난 거예요. 자, 지금부터 차근차근 쉽게 풀어가 보겠습니다. 칠십칠 년생들은 일단 이거 아셔야 됩니다. 내가 무엇이 기반이 되어서 이 세상에 태어났는지. 천구백칠십칠 년생은 음력으로 정사년에 태어난 사람들이고요. 명리학적으로 이들의 특성을 분석할 때 불, 즉 화의 뱀띠입니다. 열정적이고 노련한 뱀띠입니다. 몸과 마음이 모두 활동적이면서 아주 기운차고 정열적으로 일을 해요. 뱀의 고유한 성질과 중복된 불화는 주변인들에게는 강한 매력을 부여하고 그래서 그에 맞는 자신감과 지도력이 부드럽게 뿜어져 나옵니다. 그래서 정치에도 관심이 많은 걸 거예요. 본성상 몹시 의심이 많고 오로지 자기 자신만을 신뢰하고 남에게 마음을 잘 열지 못해요. 남을 쉽게 나무라고 비난하는 경향도 좀 많고요. 그래서 인간관계가 넓은 것보다는 이 테두리 범위 내에서 친구나 자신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조력자들과만 접촉하기 때문에 시간이 흘러갈수록 좀 고립이 되는 경우가 발생이 되곤 합니다. 뱀띠 중 가장 명예심이 크고 권력에 대해서 갈망이 있기 때문에 과정보다는 결과에 굉장히 집착하는 편이에요. 침착하고 고집이 센 이들은 자기의 시작을 높은 목표에 두고 있고 일단 정상에 오르면 영원히 그 권력을 놓고 싶지 않으려는 욕심꾸러기 그런 성향도 가지고 있어요. 뱀띠 중 가장 관중적이고 열정적이지만 그만큼 시기와 질투심으로 똘똘 뭉쳐있기에 자기중심적이란 이야기를 자주 듣곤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뱀띠와 내가 만난다면, 즉 을사년과 정사년이 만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요, 푸른 뱀의 해예요. 변화와 성장을 암시하면서도 종종 어려움이나 갈등이 내포된 시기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정사년생은 붉은 뱀의 해에 태어났습니다. 정사년은 한국 전통문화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요. 붉은 뱀의 해로서 변화와 재생을 상징합니다. 이 해에 태어난 사람들은 뱀의 지혜와 변화를 잘 수용하는 그런 성향을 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사년은 개인의 사주와도 깊은 연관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시기를 중요한 전환점으로 여기기도 합니다. 두 해의 조합이 주는 의미는 도대체 무엇이 있을까요? 을사년의 나무와 정사년의 불은 서로 상호작용을 통해서 조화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나무는 불을 키우는 역할을 하고요. 주변을 따스하게 하고 뭔가를 만들어내는 발달, 창조적인 에너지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럼 과연 무슨 변화가 생길까요? 두 해 모두 뱀의 해이기 때문에 변화와 재생의 상징입니다. 이는 개인이나 사회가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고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을사년과 정사년의 조합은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가 있어요. 이는 개인의 삶에서 새로운 시작이나 기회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두 뱀해의 조합은 지혜와 통찰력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투자나 혹은 매매에서 좋은 결과를 불러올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들어요. 천구백칠십칠 년생 정사생은 불의 기운을 타고났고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을목과 사화가 다시 중첩되는 해이기 때문에 본인의 운이 크게 흔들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를 구체적으로 풀어보면 다음과 같은 일이 벌어질 수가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전체적인 운세를 놓고 보게 되면은 새로운 기회와 도전이 많을 거예요. 을목의 기운이 강하여 새싹이 움트는 형상입니다. 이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환경으로 변화가 이루어질 가능성을 의미하는데요. 하지만 본인의 불의 기운, 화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조급함이나 지나친 욕심으로 인해서 기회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사화의 중첩을 보게 되면 을사년은 당시 본래 사화와 같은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에너지의 과잉으로 인해서 일이 과도하게 번지거나 과열되는 상황을 나타내는 건데, 특히 인간관계에서 다툼이나 충돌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말과 행동을 조심해야 됩니다. 재물운을 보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는 재물운이 상당히 좋아요. 하반기로 갈수록 예상치 못했던 지출이 생길 가능성이 높으니까 참고해 두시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금전거래나 투자에 있어 사기를 당하거나 손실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건강운을 보게 되면 불의 기운이 과도하니까 신경계, 심장, 혈압 관련 질환에서 유의해야 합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적절히 관리하지 않으면 몸과 마음 모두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정사생 주요 사건을 예측해 보면요. 금전적인 변화를 좀 볼게요. 초반 일월에서 사월까지는 새로운 금전적 기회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투자나 사업 확장이 유리할 수는 있지만 잘못된 판단으로 손해를 볼 가능성도 좀 커요. 오월에서 팔월까지는 재물운이 강해지면서 금전적인 성취를 이루지만 과도한 지출이나 무리한 투자는 위험합니다. 구월에서 십이월부터는 금전적인 안정기로 접어들면서 채무를 갚거나 재정적인 구조를 정리하기 좋은 시기가 되니까 이 부분 좀 참고해 주시고요. 직업운을 보게 되면은 기회가 찾아오는 해예요. 특히 직장에서 승진이나 새로운 역할을 부여받을 수가 있고요. 전업과 같은 변동 가능성이 큽니다. 대신에 좀 주의하실 거는 주변 동료와 갈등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언행을 조심해야 되고요. 특히 윗사람과의 관계가 운세의 흐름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를 좀 보게 되면요. 일월에서 유월까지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귀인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시기와 질투를 받으니까 신중하게 사람을 대하셔야 되고요. 하반기 칠월에서 십이월을 보게 되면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양보와 이해가 필요한데요. 후반기에는 가급적이면 돈거래 하지 마세요. 돈거래 하시면 속상할 일이 생기실 수 있으니까. 음, 건강을 보게 되면요. 오월에서 팔월 달에 보면은 불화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스트레스와 과로로 인해서 건강에 적신호가 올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 심장, 소화기관과 관련된 문제를 주의하시고요. 운동과 식습관 관리가 필요한 해입니다. 애정운이나 가정운을 보게 되면요. 어, 만약에 싱글이라면 운명적인 만남도 예상될 수 있고요. 갑작스럽게 가까워지는 인연이 있겠으나 신중히 관계를 다져야 오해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기혼자는 가정 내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니까 대화를 통해서 해결하려는 노력이 좀 필요합니다. 혹시 그거 아세요? 이 을사년은 정사생에게 영적인 기운이 강하게 다가오는 해라고도 합니다. 꿈속에서 길몽과 같은 예지적 사건을 경험할 수도 있을 거예요. 뭐 아홉 수가 들어왔니 이런 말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좋은 결정이 들어오면 신중하게 판단하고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제 주변에 칠십칠 년 정사생 여성들을 좀 보면은 미인들도 많고요. 평범함보다는 화려하신 분들이 많아요. 남성분들도 깔끔하고 잘생기고 이런 분들이 대체로 많은 띠인 것 같아요. 갑자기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 젊어 보이려고 하는 그런 미용에 관심이 남녀노소 다 많잖아요. 어, 근데 내년에 정사생 분들은 좋은 운이 들어오니까 가급적이면 얼굴에 변화를 주지 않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도 그렇게 힘들게 잘 버텨주셨는데 괜히 잘못했다가 또 좋은 기운이 빠져나갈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내가 먼저 마음을 좀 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정사생이 외형과 다르게 의외로 낯가림이 되게 심하기로 소문이 났거든요. 이게 뭐가 안 좋냐면은 낯가림이 심하다는 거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은 한없이 좋지만 이렇게 싫어하는 사람과는 너무 티가 나니까 아마 먹을걸요? 이 부분만 조금 신경 써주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는 내가 사람들한테 먼저 다가가고 내가 이득이 될 만한 사람들한테는 먼저 손을 내밀고 그 사람이 나한테 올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었겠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움직이는 만큼 내가 마음의 문을 여는 만큼 돈이 되고 그런 기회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칠십칠 년생 뱀띠와 조합이 될 수 있는 띠들 좀 한번 이렇게 묶어봤는데요. 자, 뱀띠와 좋은 궁합을 이룬 띠는 개인의 사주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띠들이 좋은 영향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첫 번째 닭띠고요. 뱀과 닭은 서로를 보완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사업이나 투자 등에서 좋은 시너지를 낼 수가 있으니까 이거 기억해 두시고요. 두 번째 소띠는 소는 뱀에게 안정감 그리고 든든한 지원을 제공하고요. 뱀은 소에게 새로운 아이디어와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기 때문에 상호 보완적인 관계예요. 마지막 세 번째는 원숭이띠입니다. 뱀과 원숭이는 재치와 유머 감각이 뛰어나기 때문에 서로에게 즐거움을 주고 함께 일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정사생은 신미일주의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고요. 일간 신금과 일지 미토의 결합으로 신금이라는 거는 음의 기운을 가진 금이고요. 보석 또는 날카로운 칼과 같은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이 미토라는 거는 음의 기운을 가진 한여름에 이렇게 뜨겁고 건조하며 마른 흙을 상징해요. 흙도 진흙같이 물기가 있는 흙이 있고 그냥 날아가는 흙이 있잖아요. 이 동물로는 양을 상징하기도 하고요. 신미일주 사주는 눈치가 매우 빠르고 상황 판단이 뛰어나고요. 사람을 꿰뚫어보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상대의 거짓말을 빨리 알아챈다고 하죠. 외유 내강형의 총명하면서 다재다능한 재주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꾸준히 노력하면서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칠십칠 년 정사생은 항상 배우는 걸 좋아해요. 나이가 먹어도 끊이지 않고 뭐 춤도 배울 수 있고 노래도 배울 수 있고 공부도 할 수 있고 이런 재능들이 굉장히 많은 거죠. 넓은 마음과 공감 능력, 이해심이 뛰어나지만 내면에는 강한 자존심과 카리스마가 존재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큰 뜻을 품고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결정을 한번 내린 일에는 방해받는 것을 싫어하는 거예요. 이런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일을 마무리하기 전에 다른 일을 시작하면 손해를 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주의가 필요하고요. 하나를 했으면 끝까지 가시는 게 좋지 중간에 욕심이 생겨가지고 다른 걸 하게 되면은 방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천구백칠십칠 년생 월별 주요 사건을 좀 예측하게 되면요. 일월에서 이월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며 계획이 잡혀요. 중요한 만남이나 소식이 올 가능성이 큽니다. 삼월과 사월에는 업무나 재정에서 중요한 기회가 찾아옵니다. 직감적으로 판단하기보다는 충분한 검토가 필요한 시기고요. 오월에서 유월은 건강에 조금 이상 신호가 올 수 있어요. 건강에 주의해야 되고 주변 사람과의 갈등을 피하고 구설수를 피해야 됩니다. 어, 화 기운이 강해서 다툼이나 오해가 자주 생길 수 있는 시기 오월에서 유월입니다. 칠월에서 팔월은 재정적으로 성취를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과도한 욕심은 화를 불러요. 구월에서 시월은 새로운 도전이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금전운과 연관된 일이 잘 풀릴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십일월과 십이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안정적인 기운으로 돌아옵니다. 내년을 준비하며 휴식과 재충전에 집중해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은 변화가 많은 해이므로 조급함을 버리고 신중히 행동해야 됩니다. 운을 지키려면 주변 사람과의 갈등을 줄이고 운, 그리고 덕을 쌓는 게 좋으시겠죠. 특히 금전적인 문제와 건강을 항상 관리하면서 사소한 실수가 큰 손실로 이루어질 수 있음을 명심하셔야 되고요. 정사생은 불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물의 기운을 보강하기 위해서 물가를 자주 찾거나 푸른 색상의 물건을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분명 고난과 기회가 혼재된 해입니다. 자신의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쓰면 좋은 결실을 분명히 맺을 것입니다. 부족한 영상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